자, PERT입니다. PERT의 첫 번째 1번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대규모 프로젝트가 있고 소규모 프로젝트가 있는데 대규모 프로젝트에 씁니다. 대규모 프로젝트에 사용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대규모 프로젝트를 사용하는 이유는 이걸 PERT를 이용하는 이유가 있겠죠. 비용을 줄이고 그 다음에 생산 공정을 단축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어요. 비용 절감과 생산 공정 단축, 이러한 목적으로 하는 것이 바로 PERT라고 합니다. 뭐 기본기를 좀 해드렸고요. 자, PERT 같은 경우는 그 그림에서도 보시다시피 원과 화살표로 이루어져 있어요. 원, 화살표, 그 다음에 기대시간, 이것을 기입하는 겁니다. 네 번째, 자, 원을 그려나갈 때 최종 목적으로부터 달성해서 최종 목적부터 시작을 해서 역방향으로 원을 그립니다. 원은 역방향으로 그립니다. 다섯 번째, 화살표 위에다가 기대 시간을 씁니다. 화살표, 화살표 위에 바로 기대 시간을 기입합니다. Expect time, 그래서 TE로 표시하죠. 이거를 기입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여러 루트가 있는데 여러 루트 중에서 시작에서 끝에 이르는 가장 긴 시간이 있을 거다. 그게 바로 임계 경로라고 합니다. 임계 경로, critical path라고 하는 임계 경로가 있는데, 임계 경로는 첫 번째 1번, 아니 점으로 할게요. 두 가지의 개념을 좀 아시는 게 중요하니까. 임계 경로는 시작에서 끝에 이르는 가장 긴 시간입니다. 가장 긴 시간이 임계 경로라고 해요. 두 번째, 최종 과업을 달성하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시간이라고 합니다. 최소한의 시간, 이것을 우리가 임계 경로라고 합니다. 자, 이거는 제가 그림으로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자, 그림이 이미 나와 있죠. 이 정도의 내용이 PERT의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꼭 알아두시면 좋겠고, 필요한 부분은 더 교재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ERT. 대규모 프로젝트, 군수산업이나 우주개발사업 등에서 주로 활용하여 목표 달성의 기한을 정해놓고 목표 달성을 위해서 주요 세부 목표 또는 활동의 상관관계 형광펜으로 밑줄, 상관관계와 시간계획을 연결시켜 그림으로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어요. 자, 여기에서 상관관계가 나왔는데요. 일곱 번째, 목표 간의 다시 쓰겠습니다. 목표 간의 상관관계를 알 수 있다. 상관관계 파악이 가능하다. 앞에서 우리 간트도표 했잖아요. 간트도표는 이게 안 돼요. 간트도표는 어렵다. 간트도표 어렵다. 간트도표는 그 목표가 다 따로따로 돼 있기 때문에 서로의 관련성을 알 수가 없는데 이 녀석은 관련성을 알 수가 있다 이거죠. 예를 하나 들어보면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고 이쪽에서 이쪽으로 옵니다. 자, PERT의 일부를 가져왔어요. 이게 A고 B고 이게 C예요. A에서 B로 가는데 3일이 걸려요. 그런데 B에서 C로 30일이 걸립니다. 이해되세요? 그러면 A 목표에서 B 목표로 가는데 3일, B 목표에서 C 목표로 가는데 30일이 걸려요. 그러면 이 녀석이 더 상관성이 높다라고 말할 수 있죠. 상관성이 높으면 빨리 끝나니까. 상관성이 높으면 이 기간이 짧으니까요. 이 두 가지는 상관성이 낮은 거예요. 그래서 오래 걸리는 거죠. 그래서 상관성이 높다. 이 부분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목표 간의 상관관계를 파악할 수 있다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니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점, 최종 목적부터 시작하여 이와 관련된 주요 과업과 활동들을 역방향 밑줄, 역방향으로 연결하는 과정과 각 과업과 활동들의 소요 시간을 추정하여 기입합니다. 원과 화살표로 구성하고 또한 목표와 목표 간의 성취에 걸리는 기대 시간을 기입한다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목표 간 기대 시간이 짧을수록, 여기 있네요. 목표 간의 기대 시간이 짧을수록 말씀드렸어요. 자, 계속 읽을게요. 목표 상호 간의 상관관계가 높다. 높다만 동그라미. 임계 경로입니다. 행사의 연쇄망 속에서 가장 긴 시간이 걸리는 경로다. 긴의 동그라미요. 그 다음에 최종 과업을 달성하는 데 걸리는 최소한의 시간이다. 최소한의 동그라미요. 자, 기획자가 최종 행사에 도달하는 데 필요한, 소요되는 꼭 필요한 시간이다 말할 수 있겠죠. 자, 프로그램 평가 검토 기법의 목적은 비용 절감과 생산 공정의 단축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밑에 기출 적용이 나와 있네요. PERT의 기출 적용인데 1번 일회성으로 끝나거나 한 번에 끝나거나 종합적인 파악이 중요한 프로젝트의 유용한 기법으로 프로젝트 목표에 따라 이와 관련된 과업과 활동, 세부 활동 간의 관계를 논리적으로 시간 순서에 따라 도식화한 걸 말합니다. 개별 활동들을 앞당기거나 늦추는 것이 전체 프로젝트에 미칠 영향력을 파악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좀 긴 시간이다라고 하면 그걸 앞당겨야 전체가 빨리 끝나겠죠. 그런 것들을 PERT를 보면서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이런 것이 PERT에서 가능하느냐? 기대 시간 때문에 가능합니다. 개별 활동들을 앞당기거나 늦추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기대 시간을 보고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 프로젝트를 완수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추정할 수 있는데 그게 뭐죠? 예, 임계 경로입니다. 프로젝트 완수를 위해 필요한 과업들을 전체 그림을 통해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림 두 가지가 나왔는데요. 이 두 가지 패턴 모두 다 출제되었던 겁니다. 위에서 나온 동그라미 그림도 출제가 됐었고요. 아래에 있는 도표도 출제가 된 거예요. 아래에 있는 것이 좀 더 어려운 거죠. 자, 그러면 위로 올라갑니다. 위에 그 취업알선센터 운영팀 구성에서부터 취업알선센터 개소까지인데요. 자, 화살표가 오른쪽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러면 위쪽에 한번 숫자를 더해 볼까요? 12, 32, 4. 12, 32, 4잖아요. 그러면은 48인가요? 맞죠? 자, 여러분들은 위쪽에다가 48일이라고 쓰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들어갈게요. 가운데 쭉 와보세요. 가운데 쭉 오면 36일이거든요. 그럼 이건 37일이죠. 37일. 그 다음에 밑에 있죠. 밑에 들어가면 24, 14일이죠. 그러면 24, 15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39 맞죠? 39일입니다. 그러면 세 개의 루트이잖아요. 세 개의 루트일 때 첫 번째 48일, 두 번째가 37일, 세 번째가 39일이에요. 시작에서 끝에 이르는 가장 긴 시간이 뭐죠? 48일이잖아요. 그러면 48일이 임계 경로가 되는 거예요. 48일이 임계 경로가 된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제 설명을 잘 들으셔야 돼요. 취업 알선센터 개소가 되려면 취업 알선센터 개소를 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며칠이 필요하나요? 적어도 37일인가요? 그럼 나머지 두 가지가 안 됐잖아요. 39일인가요? 그럼 이게 안 됐잖아요. 적어도 48일이 필요한 거예요.
제가 적어도 48일이 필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최종 과업을 달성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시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37일이라고 하면 안 돼요. 37이면 나머지 두 가지가 안 끝났기 때문에 최종 과업이 달성됐다 말할 수 없어요. 이해됐죠? 이 두 가지 모두 다 바로 임계 경로의 개념이라고 아셔야 됩니다. 자, 밑에 그림을 보시면 우리 시험에 그 도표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그림을 그려야 돼요. 그림을 그려야 된다고요. 밑에 제가 그려놓은 게 바로 그겁니다. 동그라미가 이렇게 두 개 쳐진 거 있죠? 그게 바로 임계 경로예요. 임계 경로인데, 자, 위로 가면 작업 A가 있죠. 선행 작업이 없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A 위에다가 2를 써야 돼요. 오른쪽에 기간이 2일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2를 쓰는 거죠. 그 다음에 B 작업을 하는데 선행 작업이 A잖아요. 그럼 A에서 B로 갔다는 거죠. A에서 B로 가는 게 6일입니다. 동그라미 두 개씩 쳐진 거 봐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C 작업은 선행 작업이 A잖아요. 그럼 A에서 C로 내려가야 돼요. A에서 C로 내려가는데 이게 4일입니다. 그 다음에 D, B, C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D 같은 경우는 B하고 C가 선행 작업이니까 B에서 E, C에서 E가 되겠죠. 이렇게 되고 E 같은 경우는 선행 작업이 D잖아요. 그러면 D가 지금 D까지 왔잖아요. D에서 E로 가는데 며칠이죠? 4일입니다. 그 다음에 F도 D잖아요. 그럼 밑으로 쭉 내려서 F를 따로 그려야 돼요. F는 3일이죠. 그 다음에 G 작업은 선행 작업이 E잖아요. 그러면은 G 작업은 선행 작업이 E니까 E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H를 보세요. H도 선행 작업이 E잖아요. 그럼 E에서 또 H로 내려와야 되죠. 그게 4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쭉 내려가요. I 작업이 있죠. I 작업이 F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F에서 우리가 앞에서 DF까지 내려왔잖아요. 이 F에서 I로 내려가는 게 바로 1일이죠. 1일. 그 다음에 J 작업은 F 작업이죠. 그러면 F에서 또 J까지 갑니다. J는 I 같은 경우는 이틀이네요. 2를 쓰고 J는 1일입니다. J 1일이고 그 다음에 K 작업은 어떻게 됩니까? G와 H가 됩니다. 그러면은 G에서 H로, K로 오는데 G에서 K로 오는데 2를 쓰고 그 다음에 H에서 K로 오는데 2를 써야 되겠죠. 그 다음에 L 작업입니다. L 작업은 L하고 K가 되겠습니다. 아, I죠, I. I하고 K. 그러면은 I에서 L까지 가는데 이틀, 2일이 되고 그 다음에 K에서 L까지 오는데 2일이 됩니다. 지금 그림 따라오고 계시죠? 마지막 M이 있어요. M은 선행 작업이 J하고 L이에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M은 L에다가 L에서 이제 3을 쓰고 그 다음에 J에서 밑에 J 있죠? 거기서 쭉 3을 쓰는 거예요.
이거를 그려놓고 가장 이제 긴 시간이 나오는데 한 절반 정도 그리다 보면 임계 경로가 어느 정도 판단이 돼요. 이게 이제 네 가지의 경로를 쭉 적어준 거예요. 네 가지의 경로를 해서 임계 경로가 어떤 거냐 찾아라 이런 거예요. 그래서 답이 A, B, D, E, H, K, L, M 이게 답이었어요. 맨 위에 나오잖아요. A, B, D, E, H, K, L, M. 그래서 25일 이게 바로 이제 임계 경로다. 그래서 첫 번째 나왔던 시험 문제는 동그라미와 화살표 그림이었어요. 이건 아주 쉽게 찾을 수 있는 임계 경로 문제였고, 두 번째는 이 도표를 주고 도표에서 경로를 찾아내는 그런 문제가 두 번째 문제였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기출문제 보시면 됩니다. 기출문제와 똑같습니다. 욕구조사 들어갑니다. 자, 욕구조사에서 최근에 이제 시험에 나온 게 브래드쇼우의 욕구가 있습니다. 그 밑에 보면 나오죠. 1번 메슬로우는 우리가 나중에 인행사에서 별도로 배우게 되는데 생리적 욕구 1번만 체크하세요. 이거 한 문제 나왔거든요, 최근에. 생리적 욕구부터 시작. 생리적 욕구, 안전의 욕구, 소속과 애정의 욕구, 자기존중의 욕구, 자아실현의 욕구, 이렇게 5단계 욕구가 있습니다. 메슬로우 욕구가 이제 있는데 메슬로우는 욕구 충족이 실패됐을 때 역기능적이거나 혼란된 상태를 유발한다. 충족되지 않은 욕구를 충족시켜 회복함으로써 역기능을 치유할 수 있다. 그리고 하나의 기본적인 욕구 충족은 다른 욕구의 충족으로 옮겨간다라고 했어요. 하위 욕구가 충족되면 상위 욕구가 출현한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분이 아브라함 메슬로우입니다. 자, 브래드쇼우의 욕구인데 이 브래드쇼우의 욕구, 욕구 인식 기준에 따라서 나누었다. 그래서 1번만 별표, 규범적 욕구가 가장 많이 출제가 된 거라서 규범적 욕구를 여러분이 별표 쳐주셔야 됩니다. 자, 왼쪽 공간이 있는데 그 자리에 간단하게 쓰겠습니다. 복습거리. 자, 브래드쇼의 욕구, 우리가 이제 암기한다면 비, 표, 느규 이렇게 외우셔도 됩니다. 비교의 욕구, 표현적 욕구, 느껴진 욕구, 규범적 욕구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브래드쇼의 욕구에 잠재적 욕구 이런 거 없습니다. 잠재적 욕구, 잠재적 욕구 X라고 써놓으시고요. 자, 이 순서대로 해볼까요? 비교의 욕구입니다. 비교의 욕구는 상대적 욕구라고 합니다. 불공평할 때 나타나는 욕구입니다. 그 다음에 표현적 욕구입니다. 표출적 욕구라고 합니다.
표출적 욕구는 느껴진 욕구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요와 연관성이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느껴진 욕구. 느껴진 욕구는 감지된 욕구, 체감된 욕구, 감촉적 욕구라고 하거든요. 한문으로 느낄 감자가 들어가요. 이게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감자가 들어가고, 자, 그 다음에 느껴진 욕구는 서베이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느끼고 있는가를 알 수 있어요. 마지막, 이게 중요하다 했는데 규범적 욕구예요. 규범적 욕구는 전문가가 가장 힌트가 돼요. 전문가에 의해서 설정된 욕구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최저보장 수준이죠. 전문가들이 최저보장 수준을 결정하는 거니까 최저보장 수준 결정 이런 거 나오면 규범적 욕구로 생각하시면 돼요. 브래드쇼의 욕구의 네 가지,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얼른 보죠. 규범적 욕구, 전문가의 형광펜 밑줄. 전문가, 사회과학자 등이 욕구 상태를 규정하는 것으로 지식의 발전과 사회의 가치 기준의 변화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느껴진 욕구입니다. 감촉, 체감, 감지된 욕구가 동의어고요. 사람마다 그 기준이 변화되고 다른 것이며 느낀 정도는 다 다르죠. 욕구 상태에 있는 당사자의 느낌만 동그라미, 느낌에 의해서 인식되는 욕구로서 사회 서베이의 형광펜 밑줄, 사회 서베이를 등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표현적 욕구는 표출적 욕구라 하고요. 수요 그 자리 밑줄, 수요라고도 하며, 자, 느껴진 욕구와 실제 욕구 충족 추구 행위로 나타난 것으로서 대기자 명단. 대기자 명단을 이제 사례로 쓰면 돼요. 대기자 명단은 표현한 사람이잖아요. 대기자 명단에 올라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느끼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그렇죠. 표현한 사람입니다. 네 번째, 비교의 욕구는 상대적 욕구라고 합니다. 어떤 집단에는 욕구 충족에 대한 개입이 이루어지고 다른 집단에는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발생할 수 있다. 비슷한 특성을 가짐에도 불구하고 이쪽은 수급자가 되고 이쪽은 수급자가 안 됐으면 이쪽이 결핍되어 있잖아요. 이쪽이 바로 비교의 욕구를 느끼고 있는 거죠. 자, 어떤 서비스를 받고 있는 사람들과 비슷한 특성을 갖고 있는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의 욕구 상태를 의미한다. 이럴 때가 바로 불공평할 때 나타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욕구조사의 자료 수집 방법이 있습니다. 1번은 지역사회 공개토론회, 2번은 주요 정보 제공자 조사, 3번은 사회지표조사, 4번은 서베이조사, 5번은 델파이법, 6번은 2차적 자료 분석이 있습니다. 시험에 잘 나올 수 있는 것, 또 잘 나온 것, 그것은 별표를 쳐드렸습니다. 자, 욕구조사는 제가 좀 이따가 정리를 할 거예요. 우리는 평가조사는 정리했는데 욕구조사는 아직까지 정리하지 않았죠. 자, 지역사회 공개토론회는 다른 말로 포럼이라고 합니다. 포럼이라고 쓰시고요. 조사자가 지역사회 다른 모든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 다음에 밑줄, 공개적인 모임을 주선하여, 여기까지만 이 모임에서 논의되는 지역사회 욕구란 문제를 파악하는 겁니다. 주요 정보 제공자 조사, 오른쪽에 화살표 하시고 토박이라고 쓰면 돼요. 지역사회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토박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기관의 서비스 제공자, 지역 내 복지단체 대표자, 공무원 등을 포함하는 그 다음에 가로, 지역사회 전반적 문제에 대해 다 잘 알고 있는 사람들 가로 닫고, 이런 사람들이 토박입니다. 이런 사람들로부터 자료 수집하는 것을 주요 정보 제공자 조사라 합니다. 사회지표조사, 오른쪽에다가 사회지표는 양적이다. 사회지표는 양적입니다. 양적 동그라미, 조사 방법으로서 개인의 집합체의 어떤 면의 계량적 측정치, 이런 것을 사회지표라 하고 통계청에 많죠. 계량적 측정치인 사회지표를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서베이, 조사, 오른쪽에 이거 쓰세요. 양적입니다. 화살표 하시고 양적. 양적의 동그라미, 양적 조사 방법의 하나로서 전체를 대표할 수 있는 표본 동그라미. 서베이는 표본 조사 성격이 있어요. 표본을 선정하여 이들로부터 질문지, 면접을 통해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이 됩니다. 델파이 기법입니다. 질적 조사 방법의 하나라고 하고 어떤 문제에 대해서 우편조사 밑줄, 전문가들의 합의점 밑줄, 이미 정책에서 키워드 다 적어드렸습니다. 2차 자료 분석입니다. 지역사회 주민, 전문가들로부터 직접 자료를 수집하는 것을 1차 자료 수집이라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 내의 사회복지기관의 클라이언트에 관련된 기록 동그라미, 기록은 내가 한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이 한 기록을 보고 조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2차 자료 분석이 된다. 기록을 검토하여 욕구를 파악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날개 쪽에 쓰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쓰겠습니다. 주요 정보 제공자 조사. 아, 욕구조사가 타이틀이에요. 자, 주요 정보 제공자 조사. 주요 정보 제공자 조사는 토박 대상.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지역사회 포럼. 지역사회 포럼은 공개적인 모임 주선. 공개적인 모임 주선을 통해서 하는 거다. 그래서 공개 토론회와 동의어. 지역사회 공개 토론회와 동의어가 된다. 됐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사회지표 조사. 그 다음에 서베이 조사. 사회지표 조사는 빈곤율 등 지표를 조사하는 겁니다. 자, 여기는 표본 조사하는 겁니다. 따라서 두 가지 모두 다 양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이해됐죠? 네. 델파이.
델파이법 진짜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우편조사한다 했어요. 그 다음에 익명성이 있다 했어요. 그 다음에 누구를 대상으로 한다고요? 전문가를 대상으로 한다 했어요. 한 번 해요? 반복해요? 반복한다 했어요. 네, 전문가들의 합의점을 이끌어내는 것이 목적이다. 합의점 도출, 합의점 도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죠. 자, 마지막은 2차 자료 분석입니다. 2차 자료 분석입니다. 기존의 기록물을 조사하는 겁니다. 자, 서비스 기록지라든지 상담 기록지라든지 이런 기록물을 조사하는 것이 2차 자료 분석이 됩니다. 욕구조사에서 잘 나오는 것들 한꺼번에 정리했습니다. 이거 나중에 조사 방법론에 나오는데 그때는 정리 안 하겠습니다. 이미 다 정리가 끝났으니까요. 자, 평가조사 들어갑니다. 평가조사의 개념, 평가조사의 목적, 목적 배웠었죠? 실천에서 정리 다 했습니다. 정책에서도 했습니다. 1번 프로그램 계획이나 운영 과정에 필요한 환류적 정보를 제공한다. 효과성 검증이 가장 1차적인 목적이 되고요. 책임성을 증진하거나 이행하는 것이 있고요. 이론 형성에 기여하는 것이 있습니다. 평가조사의 특징은 참고하셔도 되고요. 프로그램 평가의 기준이 있습니다. 얼마나 투입을 많이 했느냐, 이게 바로 노력성 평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계획된 목표의 달성을 위해서 필요한 프로그램의 활동과 종류, 그 다음에 투입 시간, 금전적, 물질적 자원의 배분 및 사용, 프로그램 담당자의 제반 활동, 이런 투입들인데 그런 투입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노력을 많이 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노력성은 투입량을 보는 거다. 효과성은 목표 달성 정도를 보는 거다. 효율성은 투입과 산출을 보는 거다. 다 배우셨습니다. 그래서 투입분의 산출이 됩니다. 비용분의 효과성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비용 편익 분석이나 비용 효과 분석으로 측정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린 바가 있죠. 자, 그 다음에 프로그램 평가 조사와 종류가 있는데요. 자, 목적에 따른 분류해서 형성평가는 프로그램을 그렇습니다. 수정하고 보완할 목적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린 바가 있죠. 이해되시죠? 프로그램 운영 도중에 하는 평가다. 도중, 과정 중이라고 쓰면 돼요. 과정 중에 한다. 그 다음에 서비스 전달체계 향상 및 서비스 효율성을 도모하는 거고요. 총괄평가는 프로그램 종료 후에 하고 지속 중단 확대, 그 자리 밑줄, 프로그램을 지속할 거냐 중단할 거냐 확대할 거냐 그거를 결정할 목적으로 하는 게 총괄평가다. 통합평가는 총괄평가적 접근으로 평가를 한 후에 과정평가적 접근을 하는 것인데요. 참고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효과성 평가는 프로그램 목적 달성 정도 평가, 효율성 평가는 투입과 산출의 비교 평가, 비용을 최소화하고 효과를 극대화하는 것이죠.
공평성 평가는 공평하게 배분되었는지를 보는 겁니다. 프로그램 효과와 비용이 사회 집단 간에 공평하게 배분되었는지, 그래서 공평성 평가라고 합니다. 시점에 대한 것은 프로그램 종료되기 이전에 하는 것을 사전평가, 프로그램 종료된 후에 하는 것을 사후평가라고 합니다. 평가 주체에 따라 하는 것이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집행한 사람이 하는 것을 자체평가, 프로그램을 집행하지 않은 내부 직원이 하는 것을 내부평가라고 합니다. 프로그램 담당자 스스로 행하는 평가가 자체평가, 프로그램을 직접 담당하지 않는 기관의 내부자에 의해서 평가하는 것이 내부평가, 그러면 외부자가 하는 것은 외부평가가 되겠죠. 프로그램 담당하는 기관 외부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평가는 외부평가. 평가를 다시 평가하는 게 뭡니까? 메타평가. 자, 평가의 평가를 메타평가라 한다. 평가 계획서나 평가 결과를 다른 평가자에 의해서 점검받는 것이 되겠습니다.